인천시가 제삼 연륙교 명칭 재심의를 다루는 명칭위원회 개최를 연기했습니다. 중구와 서구의 재심의 요구 주장을 검증해 사실 확인이 필요하다는 게 이유입니다. 인천시 문화유산과 관계자는 당초 십칠 일 예정됐던 제삼 연륙교 명칭 재심의 안건을 다루는 지명위원회는 연기됐다며 중구와 서구의 주장에 대한 사실 확인을 하는 과정 때문에 연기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인천시는 지난 칠월 이십팔일 인천시 지명위원회를 열고 영종과 청라를 잇는 제삼 연륙교 공식 명칭을 청라하늘대교로 의결했습니다. 그러나 인천 중구는 국내 연륙교 명칭 사례를 조사한 결과 육십육 퍼센트가 섬 명칭을 따르고 있고 삼십일 퍼센트가 제삼의 명칭, 육지를 따른 경우는 삼 퍼센트에 불과하다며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인천 서구 역시 인천대교, 영종대교에 이어 인천공항과 내륙을 잇는 세 번째 다리인 제삼 연륙교 명칭은 명확성, 상징성, 이용자 편의성 등을 고려할 때 당연히 청라대교가 돼야 한다며 재심의를 요구했습니다. 중구와 서구의 재심의 요구에 인천시는 당초 십칠 일 지명위원회를 열고 제삼 연륙교 명칭을 재심의할 예정이었으나 중구와 서구 주장의 사실 확인이 필요하다며 이를 연기했습니다. 인천시 문화유산과 관계자는 중구와 서구 양측 주장의 입장 차이가 있어 검증 시간이 필요하다고 판단했다며 연기된 지명위원회는 추석 연휴가 끝난 후인 시월 중순 개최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서구와 중구가 재심의에도 불복하면 제삼 연륙교 명칭은 국토부 국가지명위원회에서 확정됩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
지금 인투TV 멤버십을 구독하시면 에이아이 학습 강의, 영상 편집 강의, 대놓고 피피엘 맛집 촬영, 원본 선공개 등 다양한 혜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깊이 있는 취재와 콘텐츠 제작을 위해 멤버십으로 함께해주세요.